요렇게. 자, 안녕하세요. 아, 날씨가 많이 추워졌습니다. 어, 저는 차가 없기 때문에 이렇게 오토바이 타고 겨울 초입인데 다니고 있지만, 다접, 그러니까 시즌을 접으신 분들이 조금 있으시더라고요. 하지만 저는 시즌을 접을 수가 없습니다. 차가 없기 때문이죠. 자, 오늘 제가 좀 궁금한 게 있어서, 제가 수동차를 탈 때 힐앤토라는 거를 많이 했거든요. 힐앤토 뭔지 아시는 분들 계실 거예요. 레브매칭을 하는데 거기서 브레이크까지 잡는 거지. 왜냐면 브레이크를 잡고 있는 상태에서 레브 매칭을 할 수가 없으니까 발을 이용해서 제 영상 보여드릴게요.
브레이크 밟았지? 이렇게 여기서 아씨, 한손 운전이다. 사고 나겠네. 이렇게 밟으면 돼. 오케이? 오케이.
이런 식으로 브레이크를 밟으면서 엑셀과 기어 변속을 동시에, 수동차를 동시에 해주는 뭐 그런 기술인데요. 이 오토바이로도 과연 가능할까 라는 생각에 해봤는데 어, 가능하더라고요. 그래서 제가 오토바이 힐앤토 이렇게 치니까 안 나오던데? 근데 제가 해보니까 되긴 돼요. 자, 레브 매칭까지는 저번 시간에서 제가 하는 방법을 알려드렸기 때문에 연습을 많이 했을 거라고 생각을 합니다. 근데 바이크 갑자기 속도 줄이거나 급브레이킹을, 풀 브레이킹을 해야 되는데, 브레이킹을 하다 보면 기어를 그냥 낮출 수가 없죠. 그냥 클러치만 잡고 단수 내치면서 기어를 낮추잖아요. 그래서 브레이크를 잡는다라고 하면 그냥 여기서 브레이크 잡고 이렇게, 이렇게 잡는단 말이에요. 뒤에 차가 없어서 이렇게 한 거예요. 음, 이렇게 잡는데 울컥울컥 되겠죠. 레브 매칭이 없었으니까. 자, 저번 시간에 자, 잡, 잡는 거 하나, 이거 잡는 거, 클러치 잡는 거 하나, 스로틀 돌리는 거 둘, 기어 다운 셋, 그리고 클러치 놓기 넷. 이게 동시에 동시에 이루어져야지 레브 매칭이 된다. 울컥거림이 없다. 이렇게 낮춘다 라고 말씀을 드렸어요. 그럼 여기서 요 브레이킹, 이 브레이킹만 추가하면 돼요. 브레이크를 잡긴 잡는데 속도를 좀 줄여야 되니까 브레이크 잡고 있는 그 강도는 유지를 해야 돼요. 그러면서 스로틀을 당겨줘야 돼. 이게 감각이 되게 중요합니다. 자, 여기서 만약에 쓴다 그러면, 그러면 브레이크 잡고 요렇게 떨어뜨려야 돼요. 이게 영상이 잘 보일지 모르겠네. 자, 지금 오 단인데 낮출 거예요. 브레이크 잡고 사, 삼, 이 이렇게 브레이크 잡는 채로 이렇게 유지를 하는 거죠. 근데 이게 제가 왜 쓰냐? 갑자기 차가 확 튀어올 때나 앞에서 갑자기 멈출 때 도로 상황이 어떻게 될지 모르잖아요. 여기는 트랙이 아니니까. 그 브레이킹 할 때 울컥되지 않기 위해서 사용을 하게 되다 보니 이렇게 영상까지 찍게 되었습니다. 다시 한번 보여드릴게요. 자, 속도로 가고 있단 말이야. 여기가 가고 있는데, 자, 브레이킹 요렇게 잡는 거예요. 요렇게. 다시 한번 해볼까? 요렇게. 자, 여러분들도 한번 연습해보세요. 이거 연습한다고 시즌 접었다가 다시 나오시는 분들이 분명히 계시지 않을까. 재밌습니다. 운전하는 맛이 나요. 그냥 레브매칭 할 때도 아 그래 이 맛에 수동 타지 라고 했는데 어 뭐야 이거 한번 해볼까? 이거 뭔가 재밌어 보이는데? 하고 연습을 하게 됩니다. 실제로 진짜 도로 상황에 위험한 상황에 닥쳤을 때 브레이킹 해야 될 때 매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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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유용하게 쓰입니다. 갑자기 가다가 방지턱을 만났을 때도 오! 요렇게 유용하게 쓰입니다. 여러분들도 한번 연습해보세요. 오늘 영상 여기서 끝!